오늘 소개해드릴 분은 세계 최고 트레이서 중에 한 명, 역대 경쟁전 1위, LA 발리언트 소속의 버니 선수입니다. e스포츠 강국인 우리나라는 잘하는 트레이서가 너무 많아요. 누가 세계 최고다, 누가 1tier 트레이서고 누가 2tier 트레이서고 누가 좀 더 잘한다, 맨날 이런 시시한 비교하지 말고 어릴 때 재밌게 봤던 원피스나 보세요. 개꿀잼이에요. 아무튼 세계 최고 트레이서를 뽑으려면 손에 꼽히는 선수가 바로 버니 선수고, 예전에는 트레이서 원챔으로 영웅폭 문제가 있었는데 지금은 hitscan 영웅을 다루는 솜씨도 매우 올라온 상태이고 리그에 발전된 모습을 보여주기만을 기다리는 선수입니다. 버니님이 제일 자신있는 영웅은 트레이서이고 이외에도 애쉬, 자리야, 맥크리, 위도우를 다룹니다. 오버워치 이전에는 서든어택을 오랜 시간 플레이했고 또 버니 선수의 친형이 서든어택 프로게이머로 활동해서 서든어택 프로 선수분들과도 게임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프로게이머가 되기 전에는 가수라는 꿈을 이루기 위해 음악을 3년 정도 공부했다고 합니다. 버니 선수가 페이커 선수를 롤모델로 삼고 있는 만큼 게임도 물론 좋아했고 오버워치를 하던 도중에 보겸님이 직접 만든 BK스타즈 팀에서 공개 테스트를 한다는 소식을 듣고 한번 해보자 하고 나갔다가 운이 좋아서 붙게 되고 프로게이머를 시작했습니다. LA 발리언트에서 활동하기 전에는 BK스타즈, 루나틱하이, 서울 다이너스티에서 활동했습니다. 만약에 오버워치가 나오지 않았다면 평범하게 대학교를 다니며 알바도 하고 계속하고 있었던 음악을 했을 거라고 하네요. 버니님이 사용하는 마우스는 로지텍 GPRO 무선이고 DPI 800에 인게임감도 5.5, 키보드는 BLACKWIDOW TE Chroma V2를 사용합니다. 지금까지 버니 선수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재미있게 보신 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아. 살려줘요. 살려줄 수 있죠? 어, 그럴 줄 알았어.
나이스 야타짜. 야타 살렸어. 이제 메르시 바로.
메디컬!
아, 괜찮아, 괜찮아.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다 부쉈네 이거? 어, 이거 소리 뭐야 이거? 어, 나이스. 야, 호구마 3층에 호구마 내 말 들어. 그냥 지나보자. 정리하자. 앞에 가. 정리.
아.
애매한가? 빼자.
야.
호이루.
오! 위도 잘라줄게.
1벤.
뭐야? 뛰었는데 아깝다.
윈스턴 뒤에 들어왔어. 아, 나 밀렸어, 죄송해요. 잠깐 일 못 줘요?
안쪽으로 쭉 들어갔어. 겐지 밥, 겐지 폈다.
겐지.
겐지 겐지 컷.
힐 되나 이거?
거점 밟아줄게.
야, 루슈 반피, 루슈 반피.
오케이, 확인.
와, 벌써 못 밟았다. 1벤, 1벤. 저 잠깐 힐 못 줘요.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디바,
윈스턴 잡아, 윈스턴 필이야. 윈스턴 힐하고 있어, 윈스턴 힐하고 있어.
디바 반피, 디바. 이것도 부쉈다.
네,
나이스, 나이스. 공도 뺐어, 공도 뺐어, 공들.
나이스.
근데 우리 윈스턴
하나, 넷. 에반데. 오, 나이스. 역시 아무무.
피. 메르시 같이 때려주자. 메르시, 메르시! 야, 호그 조심해! 호그 붙여! 야, 왼쪽 2층에 제아파! 제!
확인.
그렇지! 아, 하나, 둘, 셋.
내가 저 반 발랐어, 다 잡았어.
네. 뭐 웃겨요 지금?
웃어?
웃어? 웃음이 나와? 안 되겠네. 정 상태가 살았어.
뭐 저렇게 웃어?
루실로. 루실로. 헤이! 케빈! 오케이! Oh my god! Tracer low.
My hero.
자리야 low. 자리야 low.
I'm trying to help. Mercy, mercy.
메르시 die. 아니, 별비 형 왜 일로.
Me feel.